쉬는 날이 비 오는 날인데 집에서 할 일은 없고 빈둥빈둥 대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금산 적벽강으로 캠핑을 가기로 했습니다.
가위바위보.
싹! 이긴 사람. 왜?
기쁜 마음으로 가려고.
기쁜 마음이니까 이긴 사람이잖아.
기쁜 마음으로 갔다 온다.
카메라 고정한 다이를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. 카메라를 고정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멋지다. 아프리카. 제 차량 소개는 좀 이따가 가서 해드릴게요.
자기야, 그 냄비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?
그냥 집에서 먹는 냄비라도 갖고 와.
아.
갑자기 떠나는 거라서 뭐가 좀 정신이 없긴 없네요. 자, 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뭐 일단 가서 소개는 하겠지만 우리 캠핑카 내부가 대충 뭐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자, 이제 저희는 급 캠핑을 나와가지고 차를 타고 출발을 했어요. 지금 주유소에 들러서 5만원어치 기름을 넣고요. 아유, 좀 기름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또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가는 중인데 금강유원지로 갈까, 적벽강으로 갈까, 아니면은 노루볼 캠핑장으로 갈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적벽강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적벽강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빠져서 나갈 거고요. 오늘은 뭐 특별히 뭐 맛있는 거 먹을 건 없어요. 하려면은 캠핑 가려면은 미리 음식 같은 거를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 오늘은 급 땡겨가지고 가는 거라서 가서 라면이라도 끓여 먹으려고 라면하고 소세지, 뭐 계란하고 뭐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적벽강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대전 터널 지나고 있고요. 여기 지나서 다시 적벽강 금산쯤 갔을 때 다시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금산 2km 남았고요. 여기서 이제 금산 IC를 나가서 한 10km 정도 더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적벽강 차박지, 차박성지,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차박을 하죠. 적벽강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.
더 옆으로 못 가요?
네?
아, 이게 문 열 수 있네. 아, 다 연 거네. 옷이 다 젖었어요, 지금. 물 안 넣어도 돼요. 계란은 넣어야 돼요. 뜨거워요.
예, 뜨겁네요. 예. 아, 멋있었어요. 아, 이게 깨지는 게 나와야 되는데, 실수 이렇게. 실수 영상 이런 거. 아, 표정, 어. <laughs> 근데 이미 찍혔어요, 표정. 아우, 저는 여기가 좋은데요?
거기 앉으셔도 돼요.
아, 예, 예. 아유.
이거 가스 연결 좀 해주세요.
이거 아직 안 한 거구나.
네.
아유, 아유.
제가 좀 바빠가지고.
아, 예. 가스가 별로 없는데요?
그러니까요. 그래서 제가 가스를 챙겼는데 두고 왔어요. 안 갖고 왔잖아. 나 냄비밖에 안 갖고 왔지.
아래 놓을게요, 아래다. 킵니다.
심지어, 네. 심지어 들고 내려왔는데 뚜껑도
어디, 아, 여기 있네. 조심해, 이거 엎어지니까. 물 더 놔야 되잖아?
뚜껑 닫아주세요. 그래야지 가스를 아낄 수 있어요.
에이, 가스 충분해.
뒤에 젓가락이 있어요.
상위 3%. 그럼 영재고 과학고 가는 애들은 상위 3%. 그러니까 언니, 영재원이 진짜 영재를 뽑는 데가 아니라 명문대 갈
대박이다.
이해하지 못하는 보석의 차이에서 현실을 깨달은 은표.
<laughs>
가만히.
아, 쟤는 재미없다 그러고?
어, 당연히 애들은 다 보일 줄 알잖아.
이 사건으로 그는 자신이 아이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은 게 아니라 가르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유롭게 키우자는 자신의 신념이 오히려 내 아이를 위축시키고 있다는 불안감
아니, 가볼까?
덥자.
말이죠.
어차피 나가지도 않는데.
아니, 근데 이렇게 비가 안 내리치잖아.
그리고 그를 다시 찾아온 진아.
아니, 요만큼만 하면 되잖아.
내가 미안했어.
아까 라면 먹고 캠핑하고 뒤 트렁크 좀 열어놓고 경치 구경 좀 하다가 너무 졸려서 문 닫아놨고 잠깐 한숨 잔다고 잤는데 벌써 지금 시간이 8시가 다 돼가네요. 이제 해도 떨어졌고 가려고 하는데 비가 지금 억수로 많이 와요.